세상의 모든 일이 다 완벽해 보여도요, 내가 갖고 있지 않으면 그냥 완벽해 보이잖아요. 근데 내가 갖고 있지 않은 거 그가 갖고 있을 수 있고요. 그가 갖고 있지 않은 거 내가 갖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완벽한 거는 없거든요. 20대 때는 그 완벽을 추구하려고 진짜 막 노력하고 그런 시간들은 필요해요. 다 완벽해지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진짜 다방면에 소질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방면에 지금 막 다 좋아졌어. 그렇지만 그래도 부족한 부분이 있거든요. 사람은 완벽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50 정도 됐을 때는요, 내가 잘하는 부분이 되게 많이 생겼어요. 옛날에 못했던 부분들도 되게 많이 잘하는 부분들이 진짜 다 생긴 거죠. 여행이라든가 이런 거, 그리고 영업, 요리, 그 다음에 정리정돈. 옛날에 다 잘했어요. 20대 때는 아무것도 몰라서요. 아무것도 못했어요. 라면도 끓일 줄 몰랐잖아요. 그런데 진짜, 진짜 이제는 고추장, 된장까지 다 담을 수 있을 정도로 요리에 척척 박사가 됐고, 모든 재료 그냥 아무거나 갖다 놔도 10가지 반찬 뚝딱 만들 정도로 된단 말이에요. 달인의 경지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달인의 경지에 뭐든 다 그렇게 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관심 가졌던 분야는 달인이 된 거예요. 영업의 달인, 요리의 달인, 진짜 정리정돈의 달인, 그리고 진짜 여러 가지 내가 달인이 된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아닌 부분 있잖아요. 아닌 부분. 내가 모르는 부분 있잖아요. 세금에 대해서 다 잘하나요? 뭐에 대해서도 회계에 대해서 다 잘하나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부족한 부분은 그냥 세무사 맡기면 돼요. 회계사 맡기면 돼요. 그리고 부동산 전문가, 부동산을 너무 좋아하지만 많이 알고 있지만 아주 전문적인 지식 그런 것들 법무사 통해서 알면 되잖아요. 그런 것들. 여러분, 사람 쓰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완벽할 수 없다. 세상에 다 완벽해 보이지만 저 사람도 완벽하지 않다. 내가 잘하는 거 그가 못할 수 있고, 그가 잘하는 거 내가 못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사람 쓰면 됩니다. <laughs> 돈 주면 돼요. 예, 50 넘으면요, 내가 잘하는 것만 감사히 여기면서 그냥 조용히 사시면 되세요. 20대 때는 막 아둥바둥 이것저것 다 배워서 지금 많이 갖게 됐잖아요. 많이 실력을 쌓았잖아요. 요리도 못했는데 요리도 잘하고, 아니면은 영업도 잘하고 부동산도 잘하고 막 잘하게 됐잖아요. 다 그런 것처럼 이제 쉰이 되면은 그냥 다 이것저것 완벽해 보이는 거에 막 추구하려고 애쓰잖아요. 몸이 또 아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너무 추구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잘하는 거 꾸준하게 발전시키고, 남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 그런 거 너무 부러워하지 마시고, 그 장점들은 내가 갖고 있지 못한 거지만 그들은 또 내가 갖고 있는 걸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요. 여러분, 오늘 좋은 것도 내일 싫을 수 있고, 내일 좋은 것도 오늘 싫을 수 있고, 내일 좋은 게 또 모레 싫을 수 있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바뀌거든요, 사람은요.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것만 그리고 좋아하는 거 이제 쉬엄쉬엄 가도 될 것 같아요. 쉼부터는 쉬엄쉬엄 가도록 해요. 그리고 그날 그날 바뀌는 너무 완벽함 이런 거 너무 추구하지 말자고요. 피곤합니다. 네, 피곤해지잖아요. 사람은 완벽하지 않다. 네, 완벽하지 않은 부분 사람 소서 하면 된다. 이제 현명하게 삽시다. 네, 감사합니다.